국가기도의 날에 참석하신 우리 뉴저지 목회자들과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전례 없는 COVID 19으로 인해서 2020년 3월부터 시작된 COVID 전염 확산 방지를 위해 정치, 경제, 사회, 환경, 의료, 교육은 물론 종교와 국가 그리고 국가를 뛰어넘어 전 세계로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총체적인 위기 가운데 지난 15개월을 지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준비되지 않은 이별을 했었기도 했고 순식간에 일어난 팬데믹 상황 앞에서 우리는 앞을 볼 수 없을 정도로 절망적인 환경에 정신적 터널을 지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교회적으로는 정상적인 대면 예배가 장시간 사라졌었고 각종 온라인으로 드려지는 예배로 신앙적 명맥을 유지하며 우리의 신앙적인 좌표를 확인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코로나의 팬데믹은 우리로 하여금 나태해진 신앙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인의 본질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불행 중 다행인 것은 미국 정부와 의료계의 적극적인 백신 개발과 접종으로 인해 COVID의 전염 확산이 급속히 줄어들고 있고 이제 실내와 실외의 거리두기 지침 해제와 마스크 착용 의무도 해제되고 있는 상황으로 코로나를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이 우리의 모두의 마음속에 뿌리내리고 있다 하겠습니다. 이에 뉴저지 교회 한인교회 협의회에서는 뉴저지에 있는 각 교회 단체와 연합하여 국가 기도의 날을 정하고 오늘 기도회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더 우리가 모여 기도할 것은 우리의 나태해진 신앙을 다시 한번 바로잡고 모이기를 힘쓰는 신앙인으로서의 회복을 기해야 할 때라 생각합니다. 성경 히브리서 10장 25절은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COVID 19을 극복하기 위해서 육체적 백신을 맞았다면 이제는 영적 백신을 맞아야 할 때입니다. 가라앉았던 신앙을 세워야 될 때입니다. 침체됐던 믿음의 자세를 바로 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적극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으로 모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됩니다. 특히 평등법이라는 이름으로 처리되는 법안과 최근 아시안 혐오 사건들이 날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와 같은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 그 일이 최우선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너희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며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이 뉴저지의 신앙의 불꽃을 일으키기 위해서 오늘 참석한 저와 여러분을 이 자리에 부르셨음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문제가 많고 가장 어두운 상황 가운데서 믿음의 사람을 일으키시고 문제가 아닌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대안임을 확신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새 역사를 이루어가는 분이심을 확신합니다. 우리가 오늘 모여 기도하는 이유는 모든 문제의 해답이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이며 또한 주님만이 우리의 문제의 해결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마가복음 9장에 말씀하시기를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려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십시다. 우리가 선포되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의 문을 여십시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소망임을 부르짖으십시다. 그리고 오늘 이 기도를 시작으로 기도의 말씀으로 영적 각성을 일깨우는 우리가 뉴저지의 불씨가 되십시다. 도화선이 되십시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3절 이렇게 말합니다. 야훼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문제 해결자신 하나님을 만들었습니다. 모든 폭풍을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뉴저지를 변화시켜 주시옵시고 우리의 무너졌던 신앙이 다시 한번 회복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